안녕하세요, 빅투투입니다. 오늘 영상은 옐로우핀 카우도입니다. 탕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있는 품종이죠. 탕가니카 어종의 대표종으로 국내에도 많은 매니아층을 확보하고 있는 인기 있는 카우도 옐로우핀입니다. 원산지는 아프리카의 탕가니카 호수로 주로 고동껍질 등이 있는 곳에서 서식하며 새끼를 낳는 어종으로서 수조에서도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쉽게 산란을 하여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카우도 옐로우핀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윗 지느러미가 노란색을 띄우며 수조에 넣어 기르신다면 특유의 행동이 귀엽고 은근히 배어나오는 색채는 질리지 않고 간혹 조명 각도에 따라 매우 이쁘게 보이게 하는 매우 아름다운 탕가니카 시클리드의 대표 어종입니다. 카우도의 최대 성장 크기는 약 5에서 6cm가 됩니다. 적정 수질은 중성에서 약산성이 좋습니다. 수온은 24도에서 26도가 적당합니다. 기르기 쉽고 비교적 튼튼한 어종으로 사료와 냉동 장거벌레 등 가려지지 않고 잘 먹는 편입니다. 바닥재는 산호사를 사용하여 pH를 약 알칼리성이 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별 구분은 꼬리 지느러미가 끝에 노란색이 있으면 수컷, 없으면 암컷입니다. 번식을 위해서는 고동껍질이나 따개비와 같은 은식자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중요하며 쌍수조가 아닌 경우에는 5에서 6마리를 함께 사육하시면 자연히 쌍을 잡고 새끼를 볼 수 있습니다. 쌍이 확실하면 쌍만 남기고 쌍 이외에 다른 아이들은 다른 수조로 이동시켜 주어 쌍만 남도록 하는 것이 번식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옐로우핀 카우도는 세대간 번식이 되지 않으므로 어미가 다음 산란을 하기 전에 새끼와 어미를 분리해 주는 것이 치어의 생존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태어난 치어들이 동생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산란 주기는 정확하지 않지만 월 1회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어의 경우는 brine shrimp를 주는 것이 좋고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사료를 적응시키면 됩니다. 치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은 물고기도 자기 자식을 잘 돌보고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빅투스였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